안녕하세요. 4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12년이 되었고 아이도 둘 있습니다. 제가 겪은 일들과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남편은 저보다 한 살 어립니다. 연하의 남자를 만났죠. 결혼하기 전 9개월 정도 연애를 짧게 하고 결혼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나이가 30대가 넘었고 친구들 중 유일하게 결혼을 못했었기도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친구들은 하나 둘씩 아이를 낳기 시작했고 이런저런 조언들을 듣다 보니 조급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에게 결혼을 보채게 되었고 큰 생각 없이 결혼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급하게 한 결혼치고는 저와 제 남편의 결혼 생활을 나름 잘 이어갔습니다. 남편은 연하였지만 연상 같은 매력이 있던 사람이었고 시어머님도 저를 굉장히 잘 챙겨주셨습니다. 그렇게 다른 어느 부부들과 같이 나름 결혼 생활을 잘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하긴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니 10년 넘게 결혼 생활했겠죠. 그렇다고 우리가 다툼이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난 뒤에도 남편은 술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거의 매일 술을 마셨고 그럴 때마다 다툼이 있었죠. 물론 술만 마시고 들어왔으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남편은 술을 먹고 유흥주점이나 업소 등에 출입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결혼한 지 한참이 지나고 나서도 남편은 외박도 한 번씩 있었고 일주일에 4번에서 5번씩은 늦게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처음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평상시처럼 저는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남편 거래처 사람이라면서 전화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거래처 사람이 들려준 이야기는 남편이 회사에서 어린 경리 여자 직원에게 껄떡댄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 경리 직원 남편한테 들은 거죠. 그때 심하게 다툰 뒤에 별거를 2년 가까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성에 관한 문제가 참 많았던 남편이었습니다. 충격적인 일들은 대충 이 정도였습니다. 별거 당시 저는 친정아버지의 도움으로 작은 카페를 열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친정아버지의 명예 사업자로 친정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가게 한쪽에 작은 카페를 운영했죠. 저와 아이 둘, 입에 풀칠할 정도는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남편은 저에게 사과를 했고 다시 합친 후에도 저는 그 카페를 계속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잘 이어가고 있었죠. 돈도 둘이 벌기 시작하니 여유도 많이 생겼고 아이들과 쉬는 날이면 바다로 산으로 여행도 갈 정도로 사이가 다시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이전 일은 잊을 정도로 사이가 좋았고 금전적인 여유도 생기고 하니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유치원을 다니면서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생겼고 행복감만 가득할 것 같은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사건이 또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댁은 시부모님과 도련님, 그리고 동서 넷이 살고 있습니다. 저는 저녁에 연락이 잘 안 되던 남편을 그냥 두고 카페 일을 일찍 마치고 난 뒤에 친정에서 한 식당에서 아이들과 밥을 함께 먹고 난 뒤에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남편은 외박을 했습니다. 전화로 대판 싸우고 아이들을 유치원 보내놓고는 저는 가게 문을 열기 위해 출근을 했습니다. 가게를 오픈하고 나서 손님들이 몇 분 왔다 갔다 하고 한숨 돌리며 쉬고 있는데 동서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동서가 저에게 들려줬던 이야기는 진짜 믿을 수 없는 말로 가득했습니다. 동서가 들려준 이야기는 어제 저녁 7시가 조금 넘어서 제 남편과 상간녀 둘이 시댁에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에게 인사를 시켜드리러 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 되나요? 당연히 그 얘기를 듣고 시댁은 난리가 났고 진짜 저는 남편이 제정상인 사람이 아내를 두고 딴 여자를 데리고 가서 인사를 하는 게 정상인이 맞는 건가 생각했습니다. 정신이 나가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철없는 행동을 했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상간녀에 대한 배신감이 들었죠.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나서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정말 분노가 폭발할 듯이 커져갖고 정신이 몽롱할 정도였죠. 그래서 즉시 남편에게 전화해서 그 여자 누구냐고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못했고 어버버 거리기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예상대로 남편은 집으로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친분이 있던 남편의 직장 동료에게 전화해 이야기해달라고 했고 또 웃겼던 게 남편의 직장 동료와 남편은 정말 가까운 사이였는데 술술 이야기해주더라고요. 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여직원이었고 남편과는 동갑. 중요한 건 그 여자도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전화했을 때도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저는 제 여동생에게 전화한 뒤에 다음날 점심시간이 지난 뒤 남편 회사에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유통 관련 회사에서 일을 했고 직원은 10여 명 정도 된 회사였습니다. 저는 남편 회사 앞에서 안까지 들어가서 남편에게 누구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은 뭐 하는 거냐고 저를 끌어내려고 할 때 저도 흥분이 되어 소리소리치며 어떤 년이랑 바람났냐고 소리치고 남편을 걷어차버렸습니다. 그 여자 앞에서 네 년이냐고 소리도 쳤고 저는 결국 다른 직원들 손에 이끌려 회사 밖으로 나와 남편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회사는 난리가 났고 저도 사실 분함에 못 이겨 그런 행동을 하긴 했지만 아무 죄 없는 그쪽 회사 직원들에게 피해준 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회사 앞에서 한참을 다퉜고 저는 소리소리 쳤고 결국 제 동생이 저를 데리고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짐을 챙겨 친정으로 모두 옮겼고 아이들까지 데려오게 되었죠. 결국에 또 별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혼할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 상간녀와 남편의 행복을 바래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렇지만 친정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이혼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남편과도 다툼이 있었습니다. 저는 상간녀 소송을 진행했고 상간녀에게 연락이 와서 잘못했다고 빌기도 했습니다. 집에 알려지면 안 된다면서 어쩌고 저쩌고 핑계를 대기 시작하더라고요. 더 웃긴 건 남편이란 놈도 제게 연락을 해오더니 상간녀 소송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었죠. 우리 집안 다 망쳐놓고 지는 망가지기 싫다니, 그리고 이혼하고 재혼하겠다고 우리 시댁에까지 방문해놓고 나서는지는 알려지기 싫다니, 저는 그 여자가 얼마를 주겠다고 이야기하던 말던 상관없었고 무조건 소송할 거라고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는 이혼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둘이 결혼해서 2년 정도 행복하다 또다시 찢어지고 쓰러지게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통보했고 남편은 저에게 와서 그 여자와 헤어졌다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싹싹 빌었지만 저는 용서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시댁에서도 전화가 와서 애들 생각 피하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다 거절했죠. 그리고 합의 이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남편은 결국 다니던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상간녀에 대한 이야기는 듣지 못했습니다. 뭐 어떻게든 되었겠죠. 술 좋아하던 남편은 회사에서 잘리고 저와 살던 집도 정리해야 될 상황이라고까지만 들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시댁에 들어가겠죠. 그 좁은 집에 5명이 함께 살면서 술 먹고 난장 피우는 제 남편. 감당하면 살아보라죠. 저는 카페 운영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대박하게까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먹고 살만합니다. 아이들 굶기지 않고 부족하지 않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술 먹고 다른 여자를 쳐다보던 남편은 제가 싫었겠지만 이제는 평생 후회 속에 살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